1년 365일 환하게 불이 켜진 서울 강남의 학원가. 간디학교가 대한민국 교육의 판타지 같은 곳이라면 이곳은 대한민국 교육의 현실입니다. 대한민국 학생들의 90%는 입시 전쟁을 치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경쟁은 학교 밖 학원에서 더 뜨겁죠. 인터넷이 생긴 후 사교육 열풍은 더 확대됐습니다.
20번 한번 가볼게요.
강하시면 보통 시청하시는 분들이 몇 분 정도 되시는지 좀 그런 것 좀 알 수 있을까요?
아, 그런 건 회사 <laughs> 기밀이어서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럼 많이
네, 되게 많죠. 뭐 몇만 명. 뭐 부모님들 모두 각각 좀 다르기는 하지만 뭐 자녀가 원하는 점수를 받으려면 학교에서 하는 것만으로 당연히 힘들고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사교육의 도움을 받아야겠죠. 네, 저는 시키고 있고요. 저도 자녀가 있는데 시키고 있고 학원의 도움을 많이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학교에서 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왜냐하면 다른 아이들 모두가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경쟁을 하려면 네, 학원 교육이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긴 해요.
대학 입시 제도를 따른다고 해서 꼭 꿈이 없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 역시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선택한 과정일 뿐이니까요.
학교 수업 끝나고 학원 다니는.
아무래도 학교 외에 내신 공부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아무래도 과학고를 중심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비한 선행 위주로 대비를 하기 위해서 학원을 다니죠.
그럼 이게 지금 학교 수업만으로는 좀 따라가기가 힘든가요? 보통 하면 과학고나 이런 걸 준비하려고 하면?
학교 수업을 따라하기 힘든 건 아닌데 아무래도 학교 수업을 바탕으로 한 심화 내용을 더 알아야 되기 때문에 학원을 다니는 게 좀 더 도움이 될까.
학교 공부만으로는 좋은 대학에 못 간다는 생각, 누구도 의심하지 않는 시대죠. 어찌 보면 이런 현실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무엇이 좋고 나쁜지 정답은 없으니까요.
이게 저희가 학원을 다니는 이유는 아무래도 지금 현재에서만 만족이 아니라 나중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학교에서는 학교에서만 다녀서 된다 해도 나중에는 이게 학교에서만 되는 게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대비로 다닌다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대학 진학만을 위한 교육은 의미가 없다고 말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세계 최고 대학 중 한 곳을 나온 최재천 교수. 그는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걸까요?
지금 숨쉬고 살아있는 하버드 졸업생 모두를 통틀어서 가장 잘 나가는 두 명이 하버드 때려치이거든요. <laughs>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와 페이스북의 저커버그. 하버드에 입학은 했는데 졸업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하버드 대학의 아이들에게는 아주 명확한 목표가 생긴 거예요. 성실하게 학교를 잘 다녀서 졸업을 하면 그저 그렇고 그런 이 되는 거고, 때려치면 잘하면 대박을 치는 거다. 세계 최고의 대학이 이 정도면 과연 다른 대학들은 어떨까? 4차 산업혁명 시대가 원하는 그런 인재를 지금 현재 대학 교육이 별로 키워내주지 못하고 있거든요.